안녕하세요. 머니다큐입니다. 자, 지금은 새벽 2시인데요. 그냥 잠을 자려고 하다가 그 시장이 갑자기 너무 세게 반응을 해서 일단은 간단하게 왜 이렇게 떨어지는지 한번 분석을 해보고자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. 일단은 오늘자 기준으로는 제가 마이너스 15%까지 손실을 보고 있는 상황인데, 솔직히 오늘 같은 경우는 조금만 더 상승을 했으면 제가 손절을 했을 텐데, 그 중국 쪽의 증시가 너무 안 좋게 반응을 하길래 오늘 하루 더 지켜보고자 했던 건데, 우연치 않게 이렇게 증시가 많이 하락을 하고 있네요. 일단은 원인을 보니까 뭐 다른 건 없는 것 같아요. 뭐 이것저것 기사를 찾아봐도 큰 건 없고, 일단은 뭐 노바백스, 다이나백스테크, 뭐 여기 백스알트 다 확인해 보니까 전부 다 백신 및 그 이런 바이오 관련 주들이더라고요. 이런 종목들이 상승했다라는 거는 어떻게 보면 이제 코로나 확진에 대한 두려움이 굉장히 커졌다. 그리고 지금 늘 그 상승 흐름이 멈추지 않았던 뭐 빵주 같은 경우도 전부 다 하락을 하고 있는데, 요 백신 관련 주만 오르는 거를 봐서는 일단 뭐 다른 건 없고 그냥 단순히 그 코로나에 대한 그런 확진자 수가 굉장히 급증하는 거에 대한 두려움, 뭐 이 정도인 것 같아요. 왜냐면 다른 원인을 찾을 수가 없습니다. 지금 뭐 기사를 아무리 둘러봐도 뭐 내용은 없고, 일단은 트럼프 같은 경우는 또 뭐 정치를 하고 있더라고요. 일단은 뭐 이 내용들을 제가 그 번역기를 돌려서 해봤는데 사실 무슨 말인지는 잘 모르겠고, 일단은 그거 같아요. 그 볼턴 그 회고록 이것이 공개된 것으로 인해서 어떤 정치적 기반이 살짝 흔들리지 않았나. 그래서 오바마와 바이든이 뭐 더 나쁘지 않냐, 뭐 이런 식으로 어떤 뭐 질문을 던지는 것 같은데, 일단은 트럼프가 오늘 같은 경우는 뭐 증시가 하락한 거에 대한 어떤 강한 기대감을 주는 뭐 양적 완화나 뭐 이런 내용들보다는 그 개인적인 뭐 정치적 기반들을 다지기 위한 트위터를 올리는 걸로 봐서는 뭔가 들킨 것 같아요. 일단 느낌상 요게 지금 새벽 2시인데 제가 이거를 캡처할 때가 아마 2분 전이었으니까 거의 한 2시쯤 올라왔을 거예요. 그리고 이거는 이것도 거의 최근 기사긴 한데, 나는 마이클 플린이 조사하려는 움직임에 대해 아무것도 몰랐다라는 좀 애매모호한 답변을 바이든 씨가 했죠. 일단은 볼턴이 공개한 어떤 자료들 때문에 이 지지 기반층이 굉장히 크게 움직일 수 있는 어떤 뭔가가 터진 거는 확실한 것 같아요. 근데 그 와중에 이제 코로나에 대한 공포감이 굉장히 강해지지 않았나, 그런 것들로 인해서 좀 하락한 걸로 보이고 있고, 근데 지금 시간 2시 14분인데 지금 살짝 반등은 하고 있어요. 계속 내려가다가 저도 외부에서 이제 술을 먹고 있는 중에 계속 하락하는 걸 봐서 너무 놀래가지고 이렇게 한번 찾아보게 되었습니다. 일단은 중요하게 지켜볼 거는 미국 달러 지수, 뭐야 이거. 미국 달러 지수가 일단 굉장히 크게 상승을 했다가 지금 살짝 조정받고 있기는 한데, 이게 사실상 그 기본적인 그 이론으로는 미국이라는 나라는 달러를 너무 많이 찍었기 때문에 계속해서 하락해야만이 정상인데, 지금 갑작스럽게 이렇게 터진 질병 사태로 인해서 어떤 불안감이 조성이 되면 금이건 뭐건 다 떨어지는데 미국 달러 지수만 오른다는 어떤 희한하게 금보다도 더 안전자산이 돼버린 것 같은 흐름이기 때문에 미국 달러 지수가 상승한다는 것 자체가 뭔가 문제가 있다 라는 걸로 판단이 돼서 한번 봤고요. 일단은 지금 제가 보고 있는 이 시점에서는 살짝 조정을 받고 있긴 한데 어쨌든 많이 오른 상태고요. 그리고 코로나 터질 때 그때도 보셨죠. 금이고 나발이고 다 떨어졌으니까 뭔가 크게 뭔가가 터지면 금이건 뭐건 다 필요 없다. 일단 달러를 우선 확보를 하자라는 그 생각이 너무 크기 때문에 금도 떨어지고 원유도 떨어지고 증시도 떨어지고, 근데 미국 달러 지수만 올랐다라는 거는 뭔가 어디서의 어떤 큰 문제가 생겼다라는 거는 확실한 거 같기는 합니다. 일단은 WTI 원유 선물도 굉장히 급락을 하다가 또 다시 반등을 하고 있는데, 물론 내일 아침에 또 어떻게 바뀔지는 모르지만 내일 아침에 뭐야 세계 증시가 왜 이렇게 폭락했어? 라는 원인을 판단하기로는 그냥 아까 전에도 보여드렸듯이 이런 바이오 주식들, 백신 관련 주들만 이렇게 상승을 하고 모조리 다 하락한다는 거는 어떻게 보면 일단은 그 질병 사태의 확산에 대한 공포감이 갑자기, 원래는 신경도 안 쓰다가 하필이면 오늘 갑자기 이렇게 크게 반응한 것으로 판단이 되고 있습니다. 네, 제 생각은 이렇지만 또 내일 전문가 분들께서 굉장히 화려한 그리고 전문적인 의견을 내주겠죠. 하지만 저 같은 그 일개미가 판단하기에는 그냥 코로나 때문인 것 같다라는 의견을 드리고 싶고요. 네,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.